그러니까 치료가 잘 되면 당일 좋아져서 이게 한 열흘까지 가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거 치료를 한 2번 정도 시행을 해주면 한 3주 정도가 보통 지나요. 치료를 받은 환자랑 치료를 안 받고 그냥 기다리는 환자랑 비교를 했을 때 치료받은 환자분들이 보통 좀 회복이 빠른 경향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닥터 코뿔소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엉덩방아 찧을 일이 분명히 있어요. 넘어지기도 하고 빙판길 같은 데서 그냥 미끄러지기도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꼬리뼈 골절이 생기는 경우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리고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실제로 꼬리뼈가 어긋나 있거나 뼈가 부러져 있는 경우들이 가끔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아픕니다. 그냥 앉아 있는 것조차도 힘들거든요. 그럼 어떻게 잘 치료해서 통증을 많이 줄여서 잘 지낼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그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꼬리뼈가 부러지면 생각보다 굉장히 아파요. 편하게 의자에 앉지 못하는 건 물론이고요. 그 도넛 같은 거 많이 쓰거든요. 치질 환자들 사용하듯이 도넛 같은 걸 쓰기도 하고, 걸을 때도 굉장히 아픕니다. 걸을 때 엉덩이 근육을 이용해서 이렇게 걸어야 되는데 꼬리뼈에 엉덩이 근육이 붙어 있거든요. 꼬리뼈가 부러져 있으면 엉덩이 근육이 이렇게 실룩실룩 움직일 때 골절 부위가 움직이면서 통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걸을 때도 보면 수술하신 분들처럼 어기적 어기적 걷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요. 밤에 잠을 잘 때 이렇게 몸을 돌리려면 엉덩이에 힘을 줍니다. 우리도 모르게 다리를 밀어서 몸을 돌릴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몸을 틀어야 되는데 그럴 때 엉덩이 근육이 힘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럴 때 꼬리뼈 골절 부위가 살짝 움직일 수 있고 통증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런 꼬리뼈 골절이 회복될 때까지 얼마나 걸리냐? 최소 한 달 이상 걸립니다. 길게는 8주까지 걸릴 수가 있어요. 한 달 뭐 짧아 보이기도 하지만 사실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골절 때문에 아픈 환자들은 하루하루가 힘들기 때문에 한 달이 굉장히 길어요. 근데 보통은 진통제만 처방을 하거나 뭐 물리치료만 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런 꼬리뼈 골절 환자들한테도 적합한 치료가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치료를 직접 해보고 진료를 봐보면 골절 자체 통증도 중요하지만 이외에 골절로 생기는 신경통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신경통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감각을 느끼는 신경통, 감각신경통이라 그래요. 두 번째는 교감신경통이라 그래요. 우리가 교감신경이라는 거는 혈관이 이완되거나 축소되거나 이런 거를 주로 이제 담당하는 신경인데 이게 통증과 연관이 돼 있습니다. 골절이 되고 나면은 이 두 가지 신경통이 생기기 때문에 더더욱 아프다, 이걸 기억하시고요. 그러면 반대로 말하면 신경통을 조절해주면 통증이 굉장히 줄어들 수 있겠구나, 이런 결론에 이릅니다. 제가 꼬리뼈 골절 환자분들 동일하게 치료하고 있는 내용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꼬리뼈 골절이 있을 때 그럼 감각신경통을 치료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감각신경통을 어떻게 치료해야 되느냐, 우리가 꼬리뼈 주사라는 거 들어보신 분이 있을 것 같아요. 허리가 아플 때 가끔 꼬리뼈 주사라는 걸 통해서 치료하는 병원들이 있습니다. 꼬리뼈 주사라는 거는 우리 미추라고 해서 제일 밑에 있는 척추의 가장 아래에 있는 꼬리에 구멍이 있습니다. 다 뼈로 쌓여 있는데 제일 마지막 밑에 인대로 쌓여 있는 구멍이 있어요. 그 구멍을 통해서 척추에 약을 주는 방법을 꼬리뼈 주사, 꼬리뼈 차단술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차단술을 통해서 감각신경통을 굉장히 줄여줄 수 있어요. 두 가지 신경통 중에서 한 가지 감각신경통을 꼬리뼈 주사를 해주면 골절 통증이 좀 많이 줄어드는구나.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교감신경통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까 말한 교감신경통을 조절하는 거는 외토리 신경절이라는 게 있습니다. 교감신경을 담당하는 신경이에요. 요거를 차단술을 통해서 항진돼 있는, 흥분돼 있는 신경을 깔아앉혀 주면은 두 번째 교감신경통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꼬리뼈 골절이 생기면 신경통만 조절해줘도 굉장히 편하게 지낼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 꼬리뼈 차단술은 굉장히 편하게 많은 병원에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치료법이 생각보다 되게 쉬워요. 내과에서 하는 병원도 있어요. 통증의학과는 대부분 받을 수가 있을 거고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외토리 신경절이라는 거는 생각보다 난이도가 좀 있는 치료입니다. 저도 이제 대학병원에 있을 때는 종종 했고, 저는 병원을 개원해 있지만 저도 하고는 있지만 사실 일반적인 병원에서는 쉽게 받을 수는 없어요. 근데 통증이 너무 극심하다 그런 분들은 좀 상급 병원에 가셔서 외토리 신경절 치료를 한번 받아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그러면 제가 치료 얘기를 드렸잖아요. 이런 신경치료를 받을 수 있다, 요 두 가지를 얘기 드렸는데 얼마나 빨리 좋아지냐 이런 게 궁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치료를 직접 해보면 사실 당일 굉장히 많이 좋아집니다. 신경치료를 하게 되면 잘 되면 이 흥분돼 있는 신경이 굉장히 빠르게 흥분을 깔아앉힙니다. 반대로 말하면 웬만한 자극의 통증이 확 줄어든다는 거죠. 앉아 있을 때도 그렇고. 그러니까 치료가 잘 되면 당일 좋아져서 이게 한 열흘까지 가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거 치료를 한 두 번 정도 시행을 해주면 한 3주 정도가 보통 지나요. 치료를 받은 환자랑 치료를 안 받고 그냥 기다리는 환자랑 비교를 했을 때 치료받은 환자분들이 보통 좀 회복이 빠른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 말고도 다른 문제 때문에 꼬리뼈 골절 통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사실 코뿔소만의 <laughs> 비밀이라 이거 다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꼬리뼈 골절이 생겼다 그러면 도넛 방석 쓰면서 그냥 너무 아픈데 참지만 마시고 꼬리뼈 골절에 대해서 좀 제대로 치료할 수 있는 병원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도 아프지 말고 건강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